아, 도배.
이 도배 한번 좀 보고 하세요.
아.
되게 이쁜 거예요.
좀 밝게 가고 싶긴 하더라고요.
예.
새로 사시는 분들은 좀 밝게 살았으면 해서.
이거 봐요.
짐을 다 뺐지. 우리 이사 가는 집으로 갈 거예요.
엄마, 근데 또 너무 힘, 걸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자전거 타고.
아니, 근데 자전거 거기 이사 간 집에 있는데 글로 가야 되는데. 아, 깔끔.
어디서 접으라고요?
여기 앞에서만.
아, 요 앞에서만?
사장님, 제가 한 게 아니에요.
잘했어. 너야말로 우수 직원감이야. 또 지각이냐?
뭐야?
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어.
그래?
어. 근데 예나네 고양이 물 좋아할지도 몰라.
그래.
음, 그냥 어 고양이 물 몰라.
<laughs> 건널 거야?
어. <laughs> 엄마 아빠 다 먹, 나 다, 다 먹고, 음, 초코하고.
어? 그러면 안 되지. 뛰면 안 되지.
야!
헐. 그거 그냥 붙이면 안 돼. 그거 한번 닦고 붙여야 돼. 예서야! 예서야! 안 돼요! 예서야! 안 돼. 위험해. 아꿍해. 아꿍. 아꿍. 아,
하고 맛있어.
우유 달콤하고 맛있어?
아, 더 주세요.
응, 알겠어요.
너무 맛있고 달고.
달콤해, 우유가? 모르고, 모르고.
무릎, 무릎으로, 무릎으로.
야! 엄마 여보!
머리는 다 감았습니다. 물 뿌려드려요?